요한복음 은혜365 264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위임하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와의 신비한 연합의 관계를 빌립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은혜이고 그 말씀을 믿는 것이 은혜입니다. 예수님과 아버지와의 신비한 연합 관계를 알게 됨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신비한 연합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믿어야 합니다. 믿는 것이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믿으면 이해될 수 있습니다. 또 믿으면 예수님의 말씀의 신비를 더 많이 깨달아집니다. 이렇게 깨달아지는 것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가 지속적으로 나타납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믿지 못한다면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보았기 때문이라도 믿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눈에 보이면 훨씬 더 믿기 쉬워집니다. 예수님의 행하심을 눈으로 보았다면 그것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이심이 은혜이고 표적을 행하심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을 깨닫고 예수님의 생명되심과 아버지와의 관계를 믿게 됨이 은혜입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의 행하심을 눈으로 보았어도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눈으로 보았을 때 믿는다면 은혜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믿는 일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을 것을 간곡하게 부탁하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믿을 것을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탁과 원하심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믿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사역과 권한을 위임하십니다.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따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일을 위임하시고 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위임과 능력 주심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갈 것이므로 제자들에게 사역의 기회가 생겨납니다. 사역의 기회가 은혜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권위와 사역을 맡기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여러 방법으로 믿게 하시고 믿는 우리에게 당신의 권위를 주시고 사역을 위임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주님을 믿고 주의 일을 따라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